아, 네, 안녕하세요. 배영현티비의 배영현입니다. 오늘은 성경이 말하는 열 가지 부의 원리라고 해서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었다, 송준기 님이 쓴 책인데요. 출판사는 규장이고요. 짧게 이제 재밌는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하나님은 모든 부를 이미 나에게 맡기셨다. 이 원리에 나오는 책인데요. 내용인데요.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은 하나님의 소유권이다. 성경에서 소유에 대해 하나님의 절대권보다 더 분명한 것은 없다라고 하는데요. 리처드 포스트라고 한 분이 말한 말이고요. 이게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는데요. 첫째, 하나님은 가난하지 않으시다. 일단 우리가 얼마를 내든 그것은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닌 액수다. 지구 전체를 가져들인다 해도 온 우주의 주인이신 분께는 그저 작은 행성 한 개일 뿐이니까. 둘째, 나는 일부를 드리는 것이다. 가진 것의 백 퍼센트나 이백 퍼센트를 드리는 일은 거의 없다. 대개 일부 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줄 뿐이다. 십일조를 예를 든다면 드리고 나서도 구십 퍼센트가 남는다. 셋째, 드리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것이다. 즉 드리지 않는 구십 퍼센트 역시 내 것이 아니라 창조주께 받은 것이다 라고 하는데요. 다만 이, 위탁 관리 중이라는 거죠. 처음부터 내 것은 전혀 없었다. 욥기에 나온 내용 중 한 구절이고요. 이렇게 보면 무엇을 드린다는 것 자체가 거만하다는 말이 된다고 할 수가 있죠. 원래 전부 하느님이 소유했으니까 말이죠. 여호와는 위대하신가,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. 여호와여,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. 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. 세 번째, 내 돈이 하나님의 것이라면 하는 내용이 하나 있는데, 누군가 당신에게 대형 여행 가방을 건네주며 이렇게 말한다고 가정해보자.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라고 하셨습니다. 가방을 열어보니 한 달란트, 아니 오만 원짜리 신권으로 이십육억 원이 빼곡히 들어 있었다. 이때 당신은 그 돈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? 물리적으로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오십이억 원 이상의 가치를 늘리려는 마음이나 생각이 있는가? 아니면 단순히 써서 없애버리려는 생각뿐인가? 자신의 마음을 잘 살펴 답, 답을 해보라. 또 그 이유는 무엇인지도 생각해보자. 어, 이십육억이라고 하면 잘 와닿지 않을 수 있으니 한 번 더 질문해보자. 만약 당신에게 지금 이십육만 원이 생겼다면 그 돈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? 하나님께는 이십육억이나 이십육만 원이나 그게 그거다. 그래서 우리 아빠는 창조주이시다. 로마서 팔 장 십오 절. 그분은 우주 최강 부자시다. 모든 재화가 이미 그분의 것이다.
나의 건강, 시간, 에너지, 긍염, 부동산, 동산, 가축, 교회, 국, 국가 등 우리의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던 어떤 것이든 실상은 그분에게서 온 선물이라고 할 수 있죠. 이렇게 짧게 어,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. 짧게 짧게 내용이 되어 있어서 한번 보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늘 어, 좋아요와 구독 이렇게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끝으로 또 뭔가 마음 힘드신 분은 가까운 교회로 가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